예, 어제 확인했던 거라 그 호환되는지는 오늘 뭐 업데이트 되고 나서 또 안, 안 맞는 게 생겼나 보네. 생각보다 오래 걸렸구만. 일단 그분도 이제 만족했나요? 만족하고 이제 게임을 즐기러 가나? 모드 쓰자마자 바로 지는 거 아니야, 근데? <laughs> 이렇게 해줬는데? 아, 이 난이도는 제가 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퍼킹 코리안 난이도 하면서 Fucking Korean difficulty shit 하고 바로 삭제 이렇게 해줬는데 매운맛을 보겠지 아마? 이게 쉽지 않을 거거든. 상상해야 많이들 알 수 있어. 그 더군다나 이번에 좀 더 어렵게 패치가 된 거라 삼십 웨이브에 좀 더 굉장히 난이도가 올라간 거라. 어, 왜 아이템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이템 나쁘지 않고 스탯도 나쁘지 않고 유령도 두 개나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시간이 좀 지나서 그걸로 됐나 보다. 지금 첫판 행운이 다시 돌아왔어요. 브로테이토에서 지금 첫판으로 인식을 해버렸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걸. 항상 첫판에 뭔가 좀 잘 나와. 절대 죽으면 안 되는 판이네. 지금 나 유령 먹었었나? 일단 수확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 수확 사 웨이브에 칠십일? 행운은 지금 가지 말죠. 초반에는 그냥 무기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얘는 무기가 효율이 너무 좋으니까. 무기가 안 나오네? 그러면 안 되는데? 일단 무기 먼저. 무기 먼저 맞춰놓고 이제 슬슬 행운 올리고 뭐 아이템 사고 하죠. 일단 무기 먼저. 전설 찾는 건 백 정도 넘어가야 찾는 거니까.
유령 먹었나? 이번 판은 유령 아니고, 이번 웨이브는 유령 아니고. 나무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아이템 그렇게 잘 안 보이네. 공속 스탯 되게 잘 나온다. 나무 많이 넣어 먹었고. 십일 웨이브 엘리트. 갑자기 무기가 안 보여. 하자마자 바로 나왔죠? 자, 일단 무기 열 개. 이거 전설 무기 됐어 저거. 이거 수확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이러면? 무기도 지금 열 개나 들고 있고 육 웨이브 열 개. 육 웨이브 열 개면 일 점 칠오 개 전설. 무기 잘 나왔고 수확도 잘 나오는 판이고, 그리고 유령도 가지고 있고, 나무 많이도 먹었고, 아이템도 적당히 잘 나오고요. 오, 좋아. 회피도 좋죠? 그리고 스탯도 잘 나오는 판이라 이건 나중에. 스탯도 좀 잘 나오는 판이라, 오, 두 번째 나오는 건데 이거. 일단 무기 먼저. 구독하는 거 잊지 말라고 알려주고 왔다고요? <laughs> 나중에 후기 좀 알려달라 해주세요. 샤커레또 모드 써보고 후기 어떤가 궁금하네요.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어느 정도로 즐기는지, 과연 이 샤커레또 모드의 난이도를 즐길 수 있을 것인가 궁금하구만. 좀 맵겠는데? 마침 좀 어렵게 패치가 된 버전이라. 어, 잠깐만. 이번 판 심상치가 않다. 일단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의 구독자가 한 명이 늘었네. 행운도 이제 슬슬 가죠. 무기도 거의 다 맞췄으니까 무기도 지금 열여섯 개 있고, 플랜트 있는 거나 잘 먹고, 유령 두 개면.
나중에 그 시참할 때 저 사람도 왔으면 좋겠다. 나중에 이제 일 대일로 이제 시참할 거거든요. 시참해가지고 더 높게 간 사람, 뭐 굉장한 상품을 주진 않겠지만 적당한 상품 해가지고 할 건데, 나중에 저 사람도 그때 보였으면 좋겠네. 천 시간 정도 했으면은 잘하겠지? 저보다 잘할지도 몰라요. 국가대항전이다. 일 등을 빼앗길 수도 있어. 오, 전설공속? 너무 잘 나오는데? 일단 스텔시 너무 잘 나온다, 얘. 굉장하다. 범인 많은 수도 일단 없애고. 재활용도 나오고, 십일 웨이브 엘리트니까 이것도 가야죠? 기본 수확만 좀 올라가면 괜찮아지겠는데? 좀 기본 수확이 높진 않아. 수확 관련 아이템이 잘 안 나오네요, 얘가. 나머지는 다 좋은데. 수확 관련이 좀 애매해. 아, 그리고 데미지 퍼센트 올려야 되지, 무기 많이 사서. 데미지 퍼센트 마이너스가 많이 나니까. 요것도 빨리 해결해주고. 구 웨이브. 얼마 벌라나? 당장은 모드가 너무 재밌어서 맞고 모든 캐릭으로 깨는 게 목표라고요? 모든 캐릭으로 깨는 건 쉽지 않을 텐데. 굉장한 목표를 잡았네. 모든 캐릭 못 깨게 한 캐릭만 존내 어렵게 만들어놔야겠다. 좀 불합리한 녀석 하나 만들어놔야겠네. 퇴직금 줄여놓고. 범위 살짝 가죠. 데미지 퍼센트 지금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오, magical plant. Magical plant의 무기 거의 다 샀고, 속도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 경험치도 갈만하긴 하고. 얘 먼저 가죠. 얘가 마지막 무기. 플랜트 먹었고, 유령 두 개고, 그리고 포크 사용자, 나무 많이도 있고, 재활용에다가 상자도 지금 두 개째 저거 먹으면 이제 슬슬 행운을 좀 챙기면 되겠다.
슬슬 행운을 좀 챙겨서. 진설. 굉장히 강력한 전설들. 그리고 무기는 저거 한다고 했죠? 새로 나온 무기, 새로 나온 주먹 무기. 내 무기 업그레이드를 열여덟 개를 다 하려면 모르를 먹어야 돼. 이십이 웨이브 전까지만 먹으면 되고, 모르는. 일단 엘리트가 문제네. 이게 항상 수확만 올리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첫 엘리트가 너무 좀, 오, 너무 좀 힘들어. 저것만 좀 잘 넘기면 되는데. 여기가 많이 빡세. 오, 아 근데 스탯 너무 잘 나온다 얘. 스탯이 너무 잘 나오네. 데미지 만수 딱 없애고. 공속도 꽤 잘 나왔고. 충분히 잡겠는데 이건? 아 잠깐만, 이거 트는구나. 한쪽 방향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왼쪽으로 트네? 어, 잠깐만. 죽어. 왼쪽으로 틀었다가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하네 저걸? 자, 일단은 첫 번째 엘리트도 잡았죠? 이러면은 거의 해결이 된 거나 다름없어. 거의 도달했죠? 이제 전설만 잘 나오면 돼. 거의 나옴. 왕관이 안 나오는 건 좀 아깝네. 수학은 자동 성장으로 맡겨놓을 건데 안 올리고. 뭐 나올까? 행운의 반지가 제일 좋아 보여요. 모르나 행운의 반지. 맹토? 뭐 쓸 수 있는 거니까 나쁘진 않고. 멀티 근거리 하려면 범위가 다른 애들보다 백은 더 올려야 되냐고요? 아무래도 좀 더 많이 필요하긴 하죠. 저쪽 구석에 있는 애들이 공격을 안 해버려서 조금 더 많이 필요해. 근데 그럼 또 공속이 느려지는 거라 그건 좀 선택이에요. 아, 오른쪽에 있는 무기를 들면 공격할지 아니면 양쪽을 다 쓸지. 양쪽을 다 쓸 거면 아예 공속을 올려서, 공속이 아니고 아예 범위를 올려서 그냥 무기빨로 때리면 되고, 아니면 그냥 공속을 반만 올려가지고, 아니 범위를 반만 올려가지고 공속을 빠르게 달려도 되고, 크게 상관없어요 그거는.
자, 일단은 좀 애매한데 뭔가 핵심 아이템들이 없다. 무난하게 넘기고 있는데 위기들을. 아, 이렇다 할 만한 게 없네. 돈도 그렇게 많이 버는 느낌이 아니고. 돈을 왜 이렇게 적게 벌지? 수학 사백. 슬슬 행운 올리죠. 무기도 이제 살 필요는 없고, 무기가 좀 싸 얘는. 음, 행운. 발톱도 일단 하나 가지고 있을까? 이 무기를 갈 거니까 이십일 에 바로 바꿀 거란 말이야? 그럼 하나 정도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요. 일 퍼센트 떨어지는 거보다. 무기 찾는데 어차피 돈을 더 많이 쓸 테니까. 자, 그럼 무기도 찾아놨고, 이제 전설이 슬슬 나와줘야 되는데, 슬슬 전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좀 애매하네. 수확은 못해도 한 사, 오천까지는 올라가겠죠, 이 정도면? 돈은 됐어. 행운이 급하다. 행운이 많이 급해. 아이템은 괜찮게 나오는 것 같은데 색가방도 잘 나오고 데미지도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 매번 느끼는 건데 그냥 스탯 잘 나오는 애가 좋죠. 기본 스탯 잘 나오는 게 초반에 너무 좋아. 그걸로 좀 많이 이득 볼 수 있어. 아이템을 산 거나 다름없으니까 이거는. 데미지 마이너스 육 퍼센트, 공속 십 퍼센트. 재활용 있으니까 팔자 이건. 방어구, 근접도 화상이나 출혈 데미지 이런 거 지속딜 주면 재밌날 것 같다고요? 출혈딜 같은 게 나쁘진 않을 수 있겠네요. 범위 먹죠 이건? 팔십 원 먹자. 출혈딜. 출혈딜 같은 거 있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하다. 근데 아예 출혈딜이 아마 없는 시스템이라 대작업이에요 그런 건. 오, 은탄? 나쁘진 않은데 뭐 템이 이렇게 안 나오네? 어, 본인도 시청 컨텐츠 하고 싶다고 해요? 음, 재밌겠네요.
쉽지 않은 적인데? 쉽지 않은 후보인데? 천 시간 했잖아요. 잘할 것 같아요. 나도 천 시간을 안 했어. 저도 이 게임 진짜 많이 했는데 오백 시간 했어요. 근데 나는 오백 시간까지는 아니고 그냥 켜놓은 게 한 사백, 백 시간 정도 될 테니까. 저는 한 사백 시간 했거든요, 이 게임. 진짜 많이 했다고 느끼거든, 난. 제가 제일 많이 한 게임이 몬스터 헌터인데 그 게임도 이 정도 많이 안 했어. 이제 사백 시간 안 넘었을 거야. 근데 천 시간? 묻힌 사람이긴 해. 정만이도 가죠. 정만이도 가도 될 것 같고. 좋다. 좋아. 데미지 퍼센트는 좀 해결되고 이걸로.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포도 먹고. 근데 소파 같은 게 예전만큼 좋진 않아 또. 백오십 퍼센트를 덜 올려주는 거라. 제가 지금 백오십, 칠십오, 이백이십오 퍼센트짜리네? 좋긴 한데 예전만큼 정도는 아니죠? 아니지. 이백이면 엄청 많이 올려주는 거긴 하구나. 아이템 하나에 이백 퍼센트? 훌륭해. 더 이상 도달할 게 없어가지고 어려운 걸 찾고 찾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다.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겠는데요, 그러면? 지금 최종 보스를 조금 더 강화할 생각이 있거든요? 아주 매운맛을 호되게 보여줘야겠는데, 그러면? 헤이 퍼킹 맛을 보여줘야겠는데? 아, 얘 좋은데. 초반에 행운을 삼십이나 낮추기가 좀 그렇네. 나중에 먹자, 이건. 필요한 거긴 한데 지금 먹을 건 아니야. 수확은 이제 특이점 도달했다. 쭉쭉 올라간다, 이제. 정원 아까 하나 먹었죠? 이번 판이 아니던가? 아니구나. 정원 먹고. 왕관! 오. 다크알타의 왕관? 수확은 이거 확실히 왔다 그러면. 수확은 됐고. 십육 웨이브? 조금 늦게 오긴 했네. 전 수확은 이 정도 충분하고요. 삼천은 최소한 삼천 넘죠. 그리고 소파를 먹어놨으니까 데미지 퍼센트도 좀 해결됐고. 이제 이십 웨이브를 어떻게 넘기느냐인데 이십 웨이브를 어떻게 넘길까? 덕만이도 좀 있긴 하고. reroll이 없나 지금? 무료 reroll. 무료 reroll이랑 행운. 제일 급한 건 행운이랑 무료 reroll. 그리고 속도. 방어력도 좀 필요하고. 모르도 먹어야 되고. 오, 나 미끼 먹었나? 두 마리가 나왔네? 미끼 안 먹었는데? 속도. 속도랑 범위. 범위 올리기가 얘가 진짜 빡세져서. 그리고 공속은 계속 필요할 거고, 이거 생각하면. 무기는 슬슬 하나씩 바꾸죠. 나오면은 사죠, 이거. 이런 것도 없애놓고. 무기 열여덟 개를 맞추기가 힘들, 오, 야, 뭐야. 사냥꾼 당연히 가고, 얘도 무조건 갈 거고. 유령도, 아, 근데 엘리트네. 하필이면 지금 엘리트냐? 그래도 먹어. 안 맞으면 되긴 해. 드론? 드론도 아니야. 아, 요리사? 좌밥이죠? 유령 손실 날 뻔했다. 일단 이십 웨이브까지는 이러면 확정인데, 부족함이 없는데, 정원에다가 건축물도 먹어놔서 소파도 다 먹을 수 있고, 공속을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 얘는 근접을 올리는 게 아니라 공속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공속 개수가 좀 많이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공속은 확 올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회피나 이런 걸로. 금붕어도 이미 먹어놨고, 일단 핵심 아이템 다 먹어놨어. 모루 먹어야 되는구나. 모루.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근데 못해도, 공속은 못해도 천, 이천 정도 올리니까 근접 데미지를 천까지 올린다고 생각하면 데미지는 확실히 나오겠죠? 데미지는 확실히 돼. 범위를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를 몰라. 범위를 맞출 수 있을까 이게? 사백. 근접은 올릴 필요 없는 것 같고 이제 얘를 먹어서 없앤다? 굳이? 자, 무기 잘 나온다. 이미 세 개나 맞췄어. 얘도 없애죠. 이 정도 가격이면 먹을만해. 토마토다.
나쁘지 않은데? 유령. 좋아. 오, 무료 릴로까지? 일단 이 정도면 이십 웨이브도 어... 넘길 수 있을 것 같고, 연속으로 두드려 맞지만 않으면 데미지도 나오죠. 이제 필요한 건 속도, 속도랑 재생, 체력, 속도, 재생, 체력, 방어구도 더 필요하고. 지금 시스템이 방어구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데미지 엄청 세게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그 바리게이트 때문에, 바리게이트 맞나? 장벽. 저거 때문에 데미지 퍼센트도 올라가서 예전에 발전기 같은 느낌이야, 방어력이. 요것도 치명타용을 먹죠? 치명타 아직 부족하니까. 회피는 엄청 많아야 되고, 경험치도 더 가야 돼. 무게 진짜 싸긴 하다 얘는. 수확은 요 정도면 충분하니까 맞추죠. 지금부터 맞춰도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 잘 나오는데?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지 않겠는데 이 정도면? 로봇도 하나 가고, 금가무기는 가지 말죠. 어, 그리고 나쁘지 않다 저거. 일단은 처음 보는 무기라 그런가? 되게 괜찮아 보이네. 데미지 몇 나오는 거지? 데미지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요게 마지막 웨이브. 지금 속도가 좀 많이 부족한가? 지금 속도가 좀 많이 부족해. 나머지는 됐고, 데미지랑 공속 다 되고, 속도, 행운이랑 속도, 클리도 됐고, 사냥꾼도 가지고 있고, 속도만 채우면 되겠네 그러면. 경험치도 좀 필요하고, 얘는 필요 없죠. 범위 중요하니까. 재생도 필요하고. 속도 아니면 재생? 네, 속도가 제일 중요해. 속도가 안 나오냐? 속도. 거벨. 거벨 나왔으면 됐다. 이것도 먹어놨고. 체력도 해결됐고. 금속 탐지기도 먹었고. 이것도 먹죠. 좋아, 이러면은 속도도 해결됐고요. 무료 리롤까지? 음... 잠글 건 아니지? 어, 그냥 잠근다. 됐어. 이제 무기만 바꾸면 돼. 무기도 근데 미리 맞춰놓은 게 좀 많아서 될 것 같네요, 이거. 무기 맞추는 것도 됐고. 이제 데미지인가? 은탄을 먹어야 돼. 거벨은 먹어놨고, 은탄. 금붕어 먹어놨고. 라이노나 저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접을 갈 게 아니라. 근접 개수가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회피망토. 회피망토 필수고. 빨리 먹어야 되는 건 링이네. 행운의 반지. 지금 찾아야 되는 전설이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퇴직까지 해서 만원? 요건 절대 먹으면 안 되죠. 데미지 수정 때문에. 바사체는 안 쓰니까. 범위. 아, 그리고 범위 엄청 필요하구나 지금.